자, 일단은 비씨를 일 대일로 내분한다 했기 때문에 얘가 사고 여기 팔이죠. 사하고 팔까지 해놓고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여 에이디를 한번 구해볼게요. 에이디를 구해보면 먼저 여기다 이렇게 수선을 내린다고 생각해보면 여기 팔이고 여기 육이죠. 그러면 이렇게 내려봐요. 얘가 팔이고 육이기 때문에, 왜냐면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거든요. 그쵸? 그럼 코사인 C는 사분의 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아, C가 사분의 삼인 걸 알았으니까 다시 이걸 지워내고 요 에이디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 X라고 해볼게요. X라고 해보면 X제곱은 육십사, 육십사 마이너스 두 배의 팔, 팔 코사인 C다. 사분의 삼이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죠. 그럼 요렇게 계산하면 되죠. 그럼 X제곱이라고 하는 게 지금 육십사 두 개, 백이십팔에다가 이십팔이 십육이고 여기가 육이니까 요거 구십육이라고 잡을 수 있어요. 그럼 이고 삼십이겠죠. X는 루트 삼십이겠네요. 이렇게 잡을 수 있죠. 사 루트 이다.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를 구해야 되는데 이제 끝났죠. 이 코사인 세타는 식을 그대로 써주면 되죠. 이, 팔, x, 사 루트 이, 그 다음에 육십사, 삼십이에서 십육을 뺀 것이다. 이렇게 잡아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요거 약분시키고 계산하면 팔분의 오 루트 이다. 이렇게 답을 낼 수 있어요. 정답은 이렇게 되겠네요.